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를 한 곳에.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광민아입니다. 내 집 앞에 멋진 river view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멋진 river view는요, 사실 언덕에서만 가능할 것 같지만 평지에서도 한눈에 강을 볼 수 있는 곳이 주택이 나왔다고 합니다. 매력적인 아스라이 북한강 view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곳. 게다가 귀한 도시가스에다가 상수도 인입된 주택으로서 주차도 너무 편리하다고 하는데요. 어디 같이 한번 구경 가보실까요? 안승덕 공인중개사님께서 매물 소개시켜 주실 겁니다. 안승덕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양평 서종면 문호리에 있는 문호리 종점 부동산입니다. 일상에 큰 불편 없이 나름 전원의 운치까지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전원생활에 대한 꿈을 갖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인 교육, 편의시설, 일상적인 편리한 생활도 가능하면서 아름다운 자연, 맑은 공기, 여유로운 공간 조망을 누리면서도 전원의 운치를 그대로 담고 있는 전원의 강남 서종면, 그 중에서도 문호리에 위치한 예쁘고 실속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본주택은 문호리 중심생활권인 버스 종점으로부터 도보 약 오 분, 차량으로 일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평지이면서도 아스라이 살짝 눈호강이 가능한 강뷰가 보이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의 싱그러운 산들의 조망, 여유로운 공간 활용이 가능한 사실상의 신축 전원주택으로서 매도인께서 아주 정성들여 잘 관리해 오신 예쁘게 단장된 매력적인 전원주택입니다. 매도인께서 사생활 측면에서 이 영상에서는 가능하면 실내 부분은 적게 보였으면 하는 부탁을 하셔서 실내 영상 컷이 많지는 않습니다. 일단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가까이 있는 본주택을 일단은 한번 둘러보시고 돌아와서 자세한 내역과 정보는 마무리 브리핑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어떠셨습니까? 잘 둘러보셨습니까? 본주택은 문호리 평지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북한강뷰가 살짝 보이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순수 대지 면적이 백삼십오 평에 주택 면적은 주차부스와 창고 면적을 포함한 사십칠 평이고요. 일 층에는 방 하나, 화장실 둘, 주방, 거실, 드레스룸이 있으며 이 층에는 방 둘, 화장실 하나, 여유로운 테라스 공간이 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물고 귀하게 도시가스가 인입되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중심생활권인 문호리 버스 종점으로부터 약 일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평지 전원주택이고요. 주변에는 조용하고 자연환경 좋은 신축 전원주택들이 산재해 있는 곳입니다. 조망이 탁 트인 평지로서 정남서향의 살짝 강뷰가 보이는 교통과 주차가 편리한 잘 관리된 정원과 실속 있는 생활 전원주택입니다. 현재 매도인이 들어간 원가 기준으로 아주 픽스된 고정가를 오픈합니다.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 문호리 평지에 있는 실생활과 전원의 운치까지 충분히 가능한 본 전원주택이 여러분에게 전원생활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주택이 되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한번 오셔서 보시고 직접 판단해 보시면 어떨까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문호리 중심생활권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자연 환경이 너무 좋은 전원마을 내의 전원주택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평지라는 점 꼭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아스라이 북한강이 정말 한눈에 보이는 멋진 이곳에서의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설명글에 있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특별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